경북 성주에 사드 배치를 한다고 6년 전에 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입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많이 많았습니까? 좌파 시민단체, 민주당 국회의원들, 좌파 연예인들, 또 성주 시민들, 그 사드를 모낙으로 얼마나 행패를 부리고 집회를 하고 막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 때 이게는 사드 배치를 해도 아무런 전자파가 없다 했는데도 문재인 전 대통령 때도 말을 안 했어요. 그래 지금 해보니까 휴대폰 기지국보다 더 전자파가 없다 합니다. 성주에 참외 무모 죽는다, 썩는다, 미국의 쇠고기 무모 죽는다, 이는 좌파 시민단체들이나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음해하고 이리 했는 정말 나쁜 사람들 아니냐고. 성주에 지금 참외가 많이 팔립니다. 그러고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사드를 이야기했지만은 6년 전에도 사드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은 이 사드는 휴대폰, 우리 휴대폰 씁니다. 휴대폰보다 그만큼 안 됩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고. 그러면 성주의 시민들은 난리를 쳤지만은 성주에서 참외 농사 짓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었겠습니까? 그 피해는 누가 막아야 됩니까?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막아줄 겁니까? 돈을 낼 겁니까? 정의당 국회의원들이 돈을 낼 겁니까? 좌파 시민단체에서 돈을 낼 겁니까? 지금 우리가 요즘 얻는 것만 봅시다. 이명박 대통령 때 미국 쇠고기 무모는 죽는다, 병 걸린다. 지금 미국 쇠고기를 안 먹습니까? 좌파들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자, 성주의 참외가 또 어떻게 된다? 사람이 죽는다. 성주 참외가 지금 그렇습니까? 휴대폰 기지국보다 더 낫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책임은 아무도 안 지는 겁니다. 그만큼 그 당시에 경찰이고 집회하는 사람들이고 싸움을 하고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누가 책임질 겁니까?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을 물어야 되는 겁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 좌파 시민단체, 성주 참회 시단체들을 전부 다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그래야 나라가 공정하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일본 오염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렇게 다니면서 성주 참회할 때나 미국 쇠고기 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 국민 여러분, 지내가지고 나중에 그 일본 오염수가 우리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을 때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럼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책임지라고 할 겁니까? 국민들도 썩는 거 아닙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하지 말아 한다고 일본이 안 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일본은 전 세계 국가 상대로 하는데 우리 한국 말만 듣겠어요? 그럼 우리 한국에서 할 수 있는 건 뭐냐? 매일 하든지 주기적으로 하든지 바다에 우리가 검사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못 믿으면 그뿐이 더 있습니까?